제가 오늘 <laughs> 갑자기 날씨가 오늘 약간 좀 추워진 듯 합니다. 그래서 원래 좀 허리가 좀 구실하긴 했는데 갑자기 제가 의자에서 일어나면서 허리가 뚝 하고 끊어져서 오늘 수료식에 참석을 하지 못할 뻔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 바로 옆에 동서울 정형외과에 가서 수액 주사를 맞고 약을 막 한 두 번, 세 번을 먹었는데 좀 <laughs> 졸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다음 이제 통증이 약간 좀 멎긴 했는데요. 어쨌든 오늘 제가 허리가 아픈 것도 이 또 오정순 이사장님이 예쁜 서양화난을 보내준 것도 다 우리 하나님이 축복을 내려주시기 위해서 다 우리가 함께 손잡고 잘 가기 위한 그러한 부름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이고 좋은 생각으로 오늘 수료식을 맞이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하금석 회장님, 한국공인탐정협회를 수십 년간 이끌어 오심에 또 그거로 인해서 저희 학교가 많은 좋은 과정으로 탐정인들을 배출하게 된 것을 다시 한 번 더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수업을 통해서 많은 지식과 좋은 정보를 교수님들한테 우리 수강생분들이 전해 듣고 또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를 가져가는 걸로 알고 있지만 올 11월에 드디어 국회에서 탐정 공청회가 이제 여야를 넘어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반드시 필요한 그러한 4차 산업 시대의 일자리 직업으로서의 필요한 분야고 또 국가기관에서 경찰이나 검찰이나 기타 수사기관에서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선진국에서는 이미 미국에서는 합법화가 돼서 많은 탐정사들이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들도 수십 년 걸렸지만 그 수십 년 동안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라 앞에 계시는 공인탐정협회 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어떤 탐정에 관련된 분들이 각고의 노력 끝에 여기까지 노력했기 때문에 그 열정이 오늘 공청회가 국회에서 11월에 열리지 않나 봅니다. 다시 한 번 더 공청회를 축하드리고 꼭 반드시 국가에서 필요한 그러한 직업의 자격증으로 승인이 될 수 있도록 기대하고 그렇게 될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벌써 코로나 시기에 탐정을 제가 시작을 했는데요. 다들 어렵다, 안 된다, 힘들다. 맞습니다. 동국대학교, 다른 동국대학교 기타 교육기관에서 운영하기가 학생 모집이, 수강생 모집이 그만큼 사회가 혼란스럽고 어려운 관계로 힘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 남서울탐정사관학교가 우뚝 서서 제가 6기까지 이 자리까지 이끌어왔습니다. 이것은 제 자랑이 아니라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저를 같이 함께하고 있는 우리 총동문회 김영주 회장님을 비롯한 또 협회의 회장님께서 많은 분들이, 교수님들이 제 옆에서 물심양면으로 같은 마음으로 함께 손을 잡고 띄워주고 지원해주고 도와준 결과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그래서 6기가 아니라 60기, 600기까지 가면서 우리 남서울재단이 올해 54돌입니다. 조금 있으면 반세기를 넘어서 1세기의 역사, 100년 역사를 자랑하는 교육기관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가 모태입니다. 수도학원에. 이재진 이사님께서 피와 땀과 눈물과 사랑으로 만든 학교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 앉아 계시는 겁니다. 탐정이 4차 산업시대, 5차의 인공지능 시대에 다가올 미래 직업군으로서 저는 확실하게 탐정이 남서울에서 선두주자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에 많은 고심 끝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총동문회가 구성이 되고 총동문회장님이 선출이 되고 합동탐정법인사무소가 설립이 되었습니다. 지금 합동탐정사무소가 법인 설립을 추진하고 있는데 곧 저희 학교에서 인테리어 공사가 큰 대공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관계로 잠시 자리를 옮겼지만 되면 사무소를 제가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이사장님, 부총장님께서 회의를 할 수 있고 동문들이 모여서 논의를 할 수 있는 장소를 허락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6기까지 총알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제 <laughs> 여러분들이 손을 잡고 동문에서 한 분씩 한 분씩 손을 잡고 모시고 오십시오. 거기에 있는 좋은 커리큘럼은 좋은 교수님 속에서 나옵니다. 이번에 그래서 7기를 하게 되면 제가 이렇게 오늘 아침에 차를 몰고 이렇게 오면서 문득 생각이 납니다. 저는 예술을 전공한 사람이기 때문에 뭐 순간적으로 어떤 감성적인 그런 것들이 창작이 많이 떠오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그래, 우리가 세월호도 그랬고 다른 기타 또 사고도 그랬고 그저께 이태원에서의 그 압사 참사 사고도 그랬고 누구의 탓이냐? 우리 모두의 탓이다. 누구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 질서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 아까운 생명을 구할 수도 있지만, 네? 심폐소생술이나 어떤 그런 부분들을 몰라서 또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딱 생각하면서 그래, 이 탐정 과정에 한 2시간 정도만이라도 심폐소생술과 또 뭐 있잖아요.
뭐 어쨌든 뭐 예. 그 갖다 놓고 소방 전문 요원이 2시간 동안 자기 생명도 지키고 위급한 사람이 쓰러지고 음식을 먹다 기도가 돼서 죽는 사람이 3천 몇백 명이 넘는데요. 아침에 제가 뉴스를 문득 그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음식 먹다가 목이 막혀서 죽는 사람이 3천 몇백 명이래요, 한국에. 그 간단하게 살릴 수 있는데 몰라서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탐정에서 여러분들이 광범위합니다. 탐정교육이 너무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다 배울 수 있는 없겠지만 안전 불감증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탐정교육 과정에 제가 7기 때부터는 그 과정을 2시간을 제가 넣어서 실습 위주로 꼭 자기가 배워서 심폐소생술이나 기타를 나가서 활용할 수 있도록 제가 늘 계획입니다. 제가 오늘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토요일은 정말 정말 많이 바쁩니다. 많이 바쁜데 이런 자리까지 오기는 많은 시간을 빼고 취소를 하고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제가 눈물이 날 정도로 감사하고 고맙고 나름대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제 나름대로 뛰고 막 있지만 항상 뒤를 돌아보면 부족하고 또 집에 가서 자리에 누우면 제가 못해준 게 너무 많고 잘못한 게 너무 많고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많이 부족하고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예쁘게 좋게 봐주시고 또 7기에는 제가 도약하는 그러한 우리 남서울 탐정사관학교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6기 수료식에 점에서 정말 어렵게 오정순 우리 수제학원 어머니 같으신 분입니다. 저한테는 오셨습니다. 우리 어머님 100살 천수 더 이상을 누릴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남서울 수도학, 우리 남서울 오산교육 공동체 기관은 검정고시, 중검, 고검, 대검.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중수부 막 저기 막 서초동에 막 검찰 뭐 이런 중검, 대검 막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게 아니고요. 그 중학교 검정고시, 고등학교 검정고시라고 <laughs> 얘기하니까 웃으시더라고요. 중검, 고검, 대검의 명문 학원입니다. 저희 수도학원이. 근데 고대, 연대, 서울대 명문 대학을 보내는 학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수제학원입니다. 그 오정순 이사장님이 설립하신 분이에요. 예. 여러분 박수를 해주셔야죠. 예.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미처 다 설명을 드리지 못한 내빈분들이 계신데 제가 일일이 소개 못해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 강남 혹시 교자 명동 칼국수 아시죠?
네.
명동 칼국수의 뿌리가 어디냐면 강남 교자라는 데예요. 강남 교자에서 형제분이 이렇게 하시는데 강남 교자의 원조 회장님이 오늘 오셨어요. 신철호 회장님, 예, 큰 박수. 예.
토요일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인사는 여기까지 제가 가늠하고요. 오늘 즐거운 토요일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이제 허리를 제가 못.